안녕하세요. 멋진 아재입니다. 참 요즘 주식시장을 보면 한숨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사드 보복의 여파가 그대로 있는데다가 북한 미사일 위기, 북미의 전쟁, 물론 한국도 마찬가지, 북한 위기에다가 통상임금 쇼크까지 겹쳤어요. 통상임금 쇼크는요, 어쨌든 일부 승소를 노조가 했잖아요. 그렇게 되면 기업들이 부담할 돈이 기아차뿐만 아니에요. 지금 100개 넘게 되는 기업들이 이미 소송 중에 있고요. 그 외에 소송 안 한 기업들까지 다 합쳐서 하면 천문학적인 숫자, 지금 대충 어림잡아 나오는 것만 해도 38조 원이 넘는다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기업에서 38조 원이 나오면 성장은 어떻게 하죠? 이럴 때 시장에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아마 통상임금에 대한 소송은 도미노처럼 계속 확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게 되면 모 회사도 마찬가지지만 협력회사까지 줄줄이 우수수수수 다 떨어질 거예요. 제가 생생한 주식 토크에서 박 선생님과 이렇게 대화를 하잖아요. 얼마 전에 박 선생님이 그러더라고요. 자기는 주식을 다 팔았다. 안 된다. 시간을 두고 봐야 되겠다. 내가 10년 동안 갖고 있는 주식도 팔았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사실 저는 주식을 그렇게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글쎄요, 대한민국이 그렇게 허약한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대한국인은 단 한 번도 자존심을 굽히지 않았고 스스로 성장했습니다. 사막에도 살아남았고 물속에서 기어나왔어요. 다. 그 많은 전쟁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 자존을 지켜왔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지킬 거라고 보죠.
그런데 지금의 위기 보세요. 경제가 완전한 위기 상태잖아요. 진짜 어려워요. 저는 국밥집을 운영하면서도 느낀다니까요. 8,000원 자체가, 국밥 한 그릇에 8,000원인데 8,000원 자체가 어려워서 안 들어오는 사람도 많아요. 우리 국밥 맛있거든요. 그런데도 그렇단 말입니다. 저녁에 이 가게 앞에 주르 보면요, 손님들 없어요. 맥주 한 잔 제대로 먹는 가끔 가끔 있어요. 경기가 그만큼 바닥이라는 거예요. 바닥, 바닥. 안 쓴다는 거죠. 여기에다가 북한 전쟁하려고 자꾸 들고 있죠. 우리는 불감증이라 잘 모르는데 외국인들이 말하는 대한민국은 이미 전쟁이 났습니다. 아마 외국인 친구들이 있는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 한 번씩은 다 들었을 거예요. 괜찮아? 근데 우리는 그 대답이 허허허 웃죠. 안보 불감증이죠. 언제 어느 때 어떻게 때릴지도 모릅니다, 사실은. 게다가 사드 보복 충격이 어마어마합니다. 삼성 현대인데 현대가 지금 꼬꾸라지게 생겼어요. 이대로 가면. 자동차가 안 그래도 어려운데 경쟁이 심한데 중국에서 공장이 4개 중에서 4개가 한꺼번에 다 닫았을 정도로 지금은 다시 재개했지만 어렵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여기에 통상임금 쇼크까지 왔잖아요, 지금. 이게 단기적으로는 근로자들 주머니에 돈이 들어가겠죠. 저도 근로자니까 들어가겠죠. 좋아요. 그런데 근로자들의 주머니에 들어간 이 돈도 겁이 나서 못 써요. 앞으로 회사가 어떻게 될까? 결국 소비가 안 일어난다니까요. 회사가 앞으로 잘 성장한다는 전제가 있을 때 이 주머니의 돈도 쓰게 되고 그러면 임금이 더 높아질 거라 예상하잖아요. 이렇게 대한민국은 위기 속에 있습니다. 이런 위기 속에 우리는 투자를 해야 될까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보석은 있습니다. 모래 속에 보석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만한 능력이 될 때 그 보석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잘 모르지만 지금 같은 위기에는 정중동 그러면서 권토중래 기회를 엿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주식대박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